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작에 준비를 했었어야 됐는데 구독자가 오만이 넘은 지가 언젠데 이제서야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좀 티엠아이가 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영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임신 전에도 아기를 좋아했나요?
아니요. 어, 저는 어디 놀러 갈 때도 가능하면 노키즈존만 찾아가는 스타일이었어요. 이제 혼자 살면서 로이라는 강아지를 키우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강아지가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없는 곳을 찾아가게 되더라고요. 출산할 때까지도 아이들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지나가는 애기만 보면은 이제 막 그 순수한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미소가 지어지는 것 같아요. 아이만큼 순수하고 예쁜 거는 이 세상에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술은 안 하시는 것 같던데 남편분하고 트러블은 없으세요?
저는 술을 잘 못하는 편이고 이제 남편은 술을 좋아하는 편인데 제가 이제 연애 칠 년, 결혼 칠 년 이렇게 총 십사 년 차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시행착오를 되게 많이 겪다가 이제 지금은 서로 다르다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제 술 때문이라기보다는 이제 술을 마시면 되게 늦게 들어오는 문제가 있으니까 아마 그 문제가 맞는 것 같아요.
쌍둥이들 돌 전에 혼자 둥이들 다 보신 건가요?
놀이원 나온 후에 입주 이모님이 한 달이 계셨는데 아이들 오십 일 때쯤에 딱 끝났어요. 그리고 혼자서 아이들을 봤는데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때가 한 오 개월, 육 개월 때쯤 된 것 같아요. 더 이상은 못 버티겠, 못 버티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이돌봄 선생님을 두 명을 이제 신청해서 어린이집 가기 전까지 하루에 네 시간씩 집으로 두 분이 오셔서 둥이들을 각자 돌봐주시고 저는 그 시간 동안 이제 외출을 하거나 아니면 방에서 쉬거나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버틸 수 있었던 거는 남편이 퇴근하면 육아를 담당을 많이 해주고 또 주말에도 혼자 육아를 하고 저를 이제 쉬게 해줬으니까 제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혼자서.
쌍둥이들 육아할 때 화 안 내시는 편인가요?
그 유튜브에 나오는 영상만 보시면 제가 되게 많이 화를 안 내는 엄마처럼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짜 짜증을 많이 내거든요. 요즘에는 징징거리는 소리로 하루 종일 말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버티는 텀이 진짜 짧아진 것 같아요. 너무 화날 때는 혼자 방에 들어가서 막 소리도 지르고 설거지하면서 허공에 대고 아 진짜 왜 저래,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나 막 이러면서 설거지를 막 하고, 그러면 애들이 와가지고 엄마 무서워 하면서 제 바지를 막 당겨요. 근데 아직 궁디팡팡이나 이런 거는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일로 와! 막 이렇게 옷 입을 때 이렇게 일로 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좀 당긴다든지 일어나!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탁 좀 민다든지 저도 매일매일 짜증내고 맨날 반성을 한답니다.
집에 그림들이 있던데 미술 전공하셨나요?
순수미술은 아니고 디자인 관련 전공을 했는데요. 전공은 시각 디자인, 섬유 미술 디자인 이렇게 두 가지 전공을 했고, 그리고 디자인 마케팅 관련 직종에서 십 년 정도 디자이너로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좀 더 수월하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직접 밥을 먹는 걸 자유롭게 두시는 것 같아서 그 점이 늘 대단해 보였어요. 정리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이나 힘들지는 않으신가요?
아이들이 직접 밥을 먹으면 주변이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걸 그냥 두는 이유는 저는 그냥 다른 일을 해요. 세수를 한다거나 잠깐 핸드폰을 본다거나 뭐 설거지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아이들 밥 먹이는 일이 힘들다는 거를 알고 나서부터는 그래, 너는 그냥 밥을, 밥을 마음대로 먹어라. 나는 그냥 그 시간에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련다. 이런 마음으로 그냥 내려놨던 것 같아요. 정리하는 팁은
의자를 최대한 막힌 곳에 두고 바닥에는 비닐을 깔아줘요. 여기서 음식을 흘리거나 사방으로 막 던져도 옆에가 다 막혀있기 때문에 그나마 금방 음식을 치울 수가 있어요. 복직 계획은?
어, 이 고민은 진짜 매일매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시험관 준비를 하면서 오랫동안 다닌 회사를 바로 퇴사를 했어요. 근데 지금까지 어, 일을 안 하고 있지만, 물론 유튜브를 하고 있긴 하지만 저도 제가 하는 일을 되게 좋아했고, 음, 그동안 해오, 해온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미련이 남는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가까이에서 육아를 도와줄 사람이 없기도 하고 아이들이 아직 손이 많이 가다 보니까 일단 올해까지는 제가 계획한 일들을 차근차근 해보면서 이제 뭐 프리랜서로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나하나 해가면서 이제 매일매일 저를 칭찬해가면서 열심히 해보려고요.
육아할 때 멘탈 엄청 힘든데 어떻게 버티세요?
아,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너무 힘들어요. 어, 특히 육아는 멘탈이 정말 중요한데 이제 버티기랑, 버티는 방법이라기보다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잠깐이라도 그냥 다른 공간에서 좀 다른 생각을 하고 와요. 물론 아이들이 다시 당연히 저를 찾으러 오기도 하는데 이제 그냥 잠깐, 잠깐 그 시간 동안 무시하고 다른 생각하면서 그냥 잠깐 물이라도 마신다든지 아니면 다음에 할 일을 그냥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혼자 중얼중얼중얼 말도 하고 일정 시간 동안만 아, 여기 지금 나 혼자 있다 이런 생각으로 가만히 있어요. 근데 물론 옆에 막 떠들고 막 같이 있긴 하지만 그냥 잠깐 생각만 그렇게 하면서 그냥 모든 얘기를 듣지 않고 그냥 가만히 누워가지고 뭐, 아, 이따가 애들 밥은 뭘 차려주지, 뭐 커피 한 잔 마실까, 뭐 이거 마시면 또 제가 쫓아오겠지, 또 내 다리를 자꾸 매달리겠지 <laughs> 막 이러면서 그냥 혼자 생각하다가 이제 엄마 일어나 하면서 막 제 얼굴에 가까이 대고 막 일어나 할 때 이제 일어나요. 이제 막 울면서 막 그렇게 하면 이제 좀 그나마 잠깐 버티는 거니까.
분리수면은 안 하시나요?
지금은 분리수면 안 하고 있어요. 오히려 신생아 때 너무 힘들어서 방에서 둘이 재우고 이제 저는 거기다 이제 카메라 설치해놓고 잠깐이라도 다른 방에서 쉬고 이제 아이들이 울면 가서 분유 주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같이 잠을 자게 됐는데 저는 같이 자는 거 지금은 좋은 것 같아요. 뭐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또 생각이 바뀔 수도 있겠지만
남편분이랑 주말에 번갈아가며 자유시간 보내는 것 같던데 맞나요? 혹시 그렇게 정해놓으신 건지 궁금해요.
지금은 딱히 정해놓은 거는 없고 남편이 주말에 하루 일정이 있어서 외출하면 그 다음날 제가 외출을 하거나 외출을 못하면 평일에 어린이집 학원을 남편이 해주고 애들 밥 먹고 씻기고 재우고 다 해주고 저는 되게 늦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독박 육아를 한 번 하면 한 번은 꼭 쉬는 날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안 하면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진다는 걸 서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꼭 쉬는 시간을 서로 존중을 해줘요. 신생아 때 돌 전에는 제가 육아하는 시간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주말에 한 번은 꼭 혼자 외출을 하고 남편이 혼자 두 명을 돌봐줬어요. 그때는 그렇게 딱 정해놓고 저는 그러니까 매주에 한 번씩은 무조건 혼자 외출을 했어요.
영상을 매주 업로드 하시던데 스트레스 받지는 않나요? 편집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나요?
편집 시간은 하루에 세네 시간씩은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단순히 편집 시간만은 아니고 뭐 사진 정리도 하고 메일도 보내고 해야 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매주 영상 업로드는 스트레스는 크게 받지는 않고 소통할 수 있다는 공간이 있다는 것에 좀 감사드리고 제가 만든 영상을 너무 기쁘게 봐주시는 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매주 매주 작업할 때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출산 후 다이어트는 하셨나요? 체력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다이어트는 지금 출산 전이랑 비교했을 때 한 오 킬로그램 정도가 남아있는데 이거는 진짜 노력으로 빼야 되는 살인데 절대 안 빠져가지고 올해부터 열심히 해보려고요. 체력 관리는 특별히 운동 같은 걸 하는 건 없는데 좀 일찍 자는 편인 것 같아요. 저녁에 너무 피곤해서 재우다 보면 그냥 잠들어서 자는 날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팬미팅은 안 하시나요?
이 질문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질문인 것 같아요. 가끔 지나가다가 우연히 구독자님들을 만날 때가 있는데 그게 그만큼 힘이 진짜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어, 팬미팅까지는 아니고 그냥 이제 쌍둥이를 둔 부모님들 위주로 소규모 모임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조그맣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어요. 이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으로 남겨둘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채팅창 방 누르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선물은 라루셀 화장품을 드리려고요. 제가 임신 초창기 때부터 사용했던 화장품들인데 이거 되게 좋아요. 토너랑 세럼이거든요. 요거는 이번에 나온 라루셀 시카 세럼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너무 사용해보고 너무 좋아서 담당자분께 추가로 요청해서 받은 제품인데 일반 마스크팩이랑 비교하시면 안 돼요. 피부 관리받고 나왔을 때 그 시원하고 이렇게 촉촉하면서 이렇게 피부가 많이 진정되는 느낌 있잖아요. 딱 그거 느끼실 수가 있어요. 할 시간도 사실 없잖아요. 그럴 때마다 아, 오늘 피부가 너무 건조하고 너무 칙칙하고 막 주름이 생긴 것 같고 속상하면 이제 밤에 애기들 자면은 이거 하나 딱 붙이고 한 삼, 사십 분 이렇게 있다가 딱 떼어내면은 피부가 많이 진정이 되고 또 수분도 꽉 차는 그런 느낌도 들어요. 이거 일반 그런 부직포 마스크팩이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가격도 약간 비싸기 때문에 요 마스크팩 한 세트랑 요 세럼을 두 분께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다음 주에도 다비다리와 저와 함께 보내는 일상 브이로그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에 유튜브 할 때 이렇게 말하는 거 되게 잘할 줄 알았는데 너무너무 어색해가지고 잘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몇 번 하다 보니까 좀 적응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제 그냥 모르는 사람이 아무도 보는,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 데다가 이렇게 허공에 얘기하는 게 되게 어색하고 힘들고 그랬는데 이제 좀 적응이 된 것 같네요.